아, 오늘도 우리 실버 선생님하고 또 남편 역으로 같이 또 <laughs> 촬영을 합니다. 선생님, 안녕하세요, 대표님. 우리 와우스튜디오 대표님이세요. 저, 우리 대표님도 유튜브 나가는 거 괜찮으시죠? <laughs> 안녕하세요. <laughs> 오늘의 따님. <laughs> 성함이 얘기해도 되나?
네.
어떻게 되세요?
전리네요.
아, 리네. 아, 리네 이쁘다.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
아, 나 일부러 체크 안 해.
역시 전문가가 해주니까 이쁘네요.
나 안 해. 아니, 아니야. 난 지금 목표가 이게 앞자리가 바뀌는 거기 때문에 아, 안 하고.
아, 이제 등산 밖에 야외신 나갈 거예요. 화장을 해놓으니까 다른 사람 같아요. 전문가가 해주니까 뭔지 모르게 다르네요. 제품 촬영.